오케이, 한 소리 하고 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기선, 아, 옵저버잖아.
<laughs> 옥, 옥, 옥저버
기선제가.
아니, 저기서 옥저버에서 기선제압 하면 우리 우리
기성지.
저 기선제 앞.
편팔설 당함.
안녕하세요.
아, 아깝고.
어, 아, 인터뷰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떻게 조합을 짤지 한번 들어보러 왔습니다.
아,
아, 저희 생각 없어요
일단,
조용히 하세요.
아직.
라이언,
계획이 없나요?
예,
라이언 자르고.
<laughs>
계획 없습니다.
지금 아이스크림 먹는 게 더 중요해가지고.
아, 저 지금 쭈쭈바 먹어야 되니까 입을 잘 못 씁니다.
저 지금 머리가 아파요.
근데 보통 다들 게임 몇 시까지 하세요? 보통 하시면은?
죽을 때까지.
졸, 졸릴 때까지요.
그럴 때까지. 어, 리스펙합니다. 두세 시? 삼 차전 기대합니다, 내전. <laughs> 이번, 이번 되면은.
<laughs>
근데 저희 진짜 내전 중독 클랜이라. 아, 탈출 가능해요. 저희 강제는 없어요. 원래 이- 보통은 이 시간대 되면 거의 끝나가지고. 나비, 잠깐, 나이오비 스텔라 라이언?
혼?
어, 애매해지는데요?
이야?
난 인기 투표!
한 명인데. <laughs>
아, 휴턴 배한 사람 누군지 딱 나왔고.
이러면은 뚜벅이를 하겠다는 심리가 돋보이는군요.
저희가 삼 원딜은 안 나올 것 같고, 저희도 근딜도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피터 밴해버릴까요? 채아님? 이거 디티 쓰시는지 잘 모르겠던데 아까. 안개지역 위험할지도?
음,
아예.
엘프를 밴하네.
엘프? 타냐를 가져. 나비 엘프이들 둘 다 밴했는데요.
어,
타냐까지 밴해버릴까요 이러면은? 저희?
저희, 타냐를,
이것까지 하면,
타냐 가져간다고 약간 어필하는 것 같긴 한데 상대가.
이거 하면은 탱,
꼭 복수하라.
아니면 딴 거? 아직 세 표 남아있습니다.
이거 하면 탱커 천국이다.
아!
네 붉은 벽을 검게 태워버릴
이것까지 밴했으니 탱커 천국이다.
그렇네요.
보통 저 상황에는 타냐를 밴하고 나이오비를 가져가지 않나?
그러니까 나이오비 배난 타냐.
나이오비를 밴하고 타냐를 가져간다는 거는 잘 모르겠네.
나비 그 타냐 잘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타냐 있잖아요. 마를렌 살아 있어서 괜찮아?
네.
마를렌 하는 사람이 없죠. 없지 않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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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요.
아, 픽 저희 또 올려봅시다. 일단
저희는 그냥 새로운 캐만 나오면은 행복함.
팀노시?
혹시
우루스도 살았고 돌도 살았긴 했어요. 제가.
미스?
내 몸속의 기운이여 일어나. 완벽을 꿈꾸는 자들과 이 불완전한 세상을 움직여라.
냉. 음.
저 다음번에 픽해도 돼요?
아, 네, 그럼 도일 그냥 가져갈게요, 이거. 저는 그럼. 라인케 혹시 라인 라인 하실 분 누구신가요, 혹시? 죄송한데. 타라, 샬롬 여러 가지 있고.
무난함.
티엔까지 두 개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티엔이 근데 티엔 해야겠다, 타라면은. 티엔 갑시다. 타라 먼저 보이면은 되게 고통받으실 것 같아. 휴톤 밴되긴 했어도. 아, 생각해보면 타냐 밴 안 해도 되겠네. 카를도 살아가지고. 미스다. 미스다. 라인케가 저쪽에서 미셸 많이 해가지고. 근데 도일 있으니까 미셸 안 할 것 같고. 저쪽 S, 에스 세정이 저쪽 미셸 마스터입니다. <laughs> 롬피터?
저,
어,
저 시간 지나서
더 나왔네.
어?
픽 못한 것 같은데.
어, 이러면 또 클리어 픽해도 되겠는데?
하십시오. 길은 열려 있습니다.
클레어 괜찮고. 완전히 게릴라네요, 저쪽 조합이. 다, 다 뒤들 것 같네. 시클레어.
클리어가 낫겠죠?
네.
아니면 타라 한 번 더 꺼낼까요?
편한 거 하십시오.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거 솔직히 말해서. 도일이라 가지고 앞라인은 단단해가지고 롬피터는 못 죽이거든요, 저쪽. 쪽에서 근딜 나온다고 하면은 라인 딜러 없어가지고 안 되고. 저거 완전 꼬인 것 같은데?
뭔가 픽 시간 지나서 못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예, 그, 그 느낌. 하나님 디아나 하실라나? 디아나 많이 하신다 했는데. 그렇죠?
어?
제킬. 이러면 제킬이 도일을 보러 오겠네.
그렇게?
옹레이튼? 카를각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네, 피터도 고각이어가지고
아니, 히카와 다시 꺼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꾸 뒤돌더라.
자꾸 뒤도는 사람은 천양님 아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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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양님이 피터였구나.
네. 카를도 괜찮았을 듯? 잠시만.
네, 탱록이려면 레이튼이 칼보다 훨씬 나아.
이거 제킬 궁 쓰는 거에다 일렉버스터 선클하면 스턴 되나요? 저거?
네, 돼요.
역시 판정 사기.
어, 운 안 좋으면 안 되지 않, 안 되지 않나?
네, 서클이 먼저 들어가.
레이튼 사기캐네, 하양조.
이야, 다들 고인물이죠. 레벨 삼. <laughs>
삼총사분들.
음.
저쪽 딜러가 저 못 녹이니까 아마 삼 딜러 포커싱 돼도 괜찮을 듯? 초반 노신 갈게요, 저는.
네.
네네. <clears throat> 음, 제킬님 일 장 찍으시려나?
와, 느낌상 도일만 막 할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음,
모든 것이 완벽해.
갑시다. 이거 안개적 한번 봐드릴까요?
어, 안 봐주셔, 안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선택 다 보였습니다. 아, 물렸다 이거. 영 렙인데 죽을게요 이거 그냥. 저 죽는 게 나아. 이러면 렙 찍어야겠다. 피터?
이 정도면 돼.
반제 빠졌다.
네, 줄어들었다.
아, 걸렸다 이거. 도핑할게요 이거. 어, 겹쳤다 이거 템. 근데 켜져요? 대박.
이거 대박인데?
너무 대박인데? 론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계속. 론 여기 있습니다.
띄워줄게, 한번?
이 정도면 돼.
론 뺐다. 중앙에 론 갖고 가네. 나이스.
라인전? 근들이서 트루비 낙해서 할 수 있겠네. 왼쪽 언덕 먹을게요.
네, 그럼 왼, 왼쪽 언덕에서 계속 칠게요.
근데 켰어요. 컷.
어, 일단 저쪽 공 다 있거든요? 거의. 드랙 공 빠졌어요, 혹시?
저, 저 다음. 드레스 필요 없어요. 일단 컷 될 듯.
이번 턴 이번 공
트루퍼 개피거든?
와서 칠게.
트루퍼 먹었어요?
너무 잘 되는.
고고고고.
일단은 천천히, 천천히.
헬레나는 살 듯. 네, 헬레나 살 듯. 론위치 아직 안 보입니다. 어, 보였다. 뒤로 다 있어요, 정면에.
윤학 실쿨이에요?
네. 립 먹어야 될 듯? 네.
그냥 일 번 윤학 쓸까요?
어, 네.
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제킬 보였어요? 제킬 배달? 아, 근데, 근데 킬 안 됐어요? 제킬 스페 있어요?
지금 지피 사분의 일.
잡기 한번 할게요, 제킬.
도열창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빠졌어요. 엠.
나이스.
이쪽에 피터, 피터 스킬 다 빠졌어요? 천천히.
일단 백 개는 잘랐고요.
앞에 정면 다 있다. 티엔 쪽 한번 가볼게요, 저는. 근데 있어가지고. 피터 덕. 아, 덕 안 됐네.
피터 컷이요?
아, 쏘리.
나이스.
캔슬. 근데 있어요? 티모시 배달.
티모시 최후의 정 터졌어요?
컷.
티모시 개피?
저 딸피.
뺄게요.
저도 죽을 것 같네요, 이거. 어, 하나?
아, 이거 저 한번 봐줬었나?
유성.
어, 나 이거 다, 다 살았다, 다 살았다.
유성, 유성 컷.
들어보면
저 할팀에 죽어요. 어떡하죠?
그냥 재정비하죠, 지금.
아, 할때는
상대
아포 빠졌고, 유성 빠졌고, 피터 구멍 빠졌나요, 혹시?
아포 빠졌어요?
공원 안 보여.
네, 아포 빠졌어요, 아까. 여기 있었어요, 아포.
피터 공원 있어요?
네. 저 초소 원컵 납니다, 상대. 할만해. 줄라나?
그냥 잡자.
나이스.
저 윤학 또 차거든요?
이열이 나오면 저기 못 죽일 듯?
윤학을 여기 한 번만 더 쓸게요. 한번 쉬어봐 주세요.
앞에 한 빡세게 봐드릴게요. 티모시 오른쪽에 있어요. 없어요. 근, 근데 킬게요 그냥.
이 정도면 돼.
괜히 켰네. <laughs>
타임 돌립시다. 쿨타임 돌립시다.
저 체력 좀만 채우고 올게요 여기서.
네.
림 먹을 거 없어서. 자, 빼겠습니다. 킬 위치 보였다. 림 먹네 제 캐리. 이열이 나왔습니다. 킬 됐죠. 티모시 위치 보여요 유수님 혹시? 아 오케이. 그러면 물진 않겠다. 오른쪽 두 명, 탱고 두 명.
오른쪽에 다 세 명 있었거든요, 방금.
어, 오른쪽 긁어보실? 이거?
이거 아니요.
음,
보면은 저희 그거
네,
여기 라인
갈게요.
그거 가죠.
올려놨거든.
피터 여기 있어요.
봐.
근데 켰어요? 이거 빠졌고.
제가 제가
까비? 피터 왔어요 이제. 조심하세요. 도망가야 될 듯.
하드방.
아 쏘리. 헤레나 물렸나? 헛됐다. 아 제 캐릭터 물렸네. 쏘리. 천천히. 탱커는 안 죽어요 이거.
아이고.
딜러만 살면 돼요 지금.
백킬 보고서 딜각을 못 넣어주거든요, 제가.
응.
앞에 갈게요. 아이고.
말아야겠다.
아이고, 이거.
아, 니손 한번 맞춰야 될 듯?
네네.
맞다.
<laughs>
건곤청구.
까비 까비.
이.
안 보여요? 여기 있네. 이거 한번 끊어줄 수 있나요?
하고 있긴 한데.
아, 까비. 근데 있어요? 괜찮아요?
아, 죽나? 아.
뺄게요. 이거 한번 제킬만 끊어줄 수 있나요? 아, 반대 빼. 까비. 리스폰 맞추죠? 아.
건곤청구.
저희가 너무 유리해가지고 어차피.
괜찮아, 다시 천천히 맞추고 해봅시다.
네.
아직 그래도
네, 네.
많이 유리해서.
모든 것이 완전.
채팅인데 녹일만 하나요? 이열이 나왔거든요 지금. 일 장 갖고.
에케를 녹이기가 힘들거든요, 헤트인.
제키 내가, 제가 볼게요.
반대 놀이에요? 조심해. 일 장 맞을 것 같아. 나이스. 이러면
저, 거기 가세요.
잡혔다. 아, 까비. 되나? 제킬 넉. 텐, 아포캔, 아포캔.
아, 이게 보였어?
아이고, 저 죽어요.
아,
네? 빼야 될 듯? 되나? 아, 까비. 아, 아깝다. 이건.
어, 안돼, 죽지 마.
까비요.
씨, 죽었네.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번지 안 하려고 그냥 일부러 그냥 딱 했는데 번지가 되네.
다 빠진 것 같죠? 다 빠졌네요, 상대는. 우리는 윤학 있고, 초수 있고. 아, 까비. <laughs> 저거 막았네.
어, 저거
되나?
슬로프 한타 한번 가능할 듯? 이러면은.
제게 저기 오른쪽.
바로 라인 올릴게요, 이거. 여기 딜러 궁 싹 다 궁 없고. 제킬 피 없겠죠?
건곤 청
이게 살아난 거 아니라.
여기 론형 피터.
어? 아, 풀피네.
어, 저렇게 풀피?
천천히.
티모시 티모시.
자, 앞으로 뛸게요. 제킬 딜해주세요. 하나, 둘, 두 개, 두 명 보였고.
뒤에 피터, 뒤에 피터.
트래커, 트래커! 론 찾을게요. 앞에 있다.
아,
천천히.
피터 컷.
론하고 피터 여기. 제킬 뒤에 있어요. 크게 들어와, 뒤에 크게 들어왔어요. 피터 이거. 다 죽나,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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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죽었네? 이런 손절, 손절, 손절. 아. 아! 초맹 먹어볼걸. <laughs> 이거 될까요?
아.
삼십오 초 하죠.
에이스? 진짜. 이제 안 돼.
내 흥미를 끌어봐.
반대 있습니다. 티모시 해도 괜찮을 듯?
한 번씩 반피요?
네. 근데 있어요? 근데 애들 다 뺐나 보네.
저기 그 론도
네. 남아있을 듯? 한 마리.
이 정도면 괜찮나?
총 십 초.
네. 제킬 사십삼 렙? 오른쪽에 애들.
여기 제게
한타 걸어볼까요?
들었어요? 아, 잠깐만, 잡혔다. 어? 아이고. 이게 밀쳤네.
여기, 여기 있어요. 론.
네.
어떤 상을 봤어.
음, 그럼 뺐어요. 아, 이건 애매해지네. 한 반대 뛸게요. <laughs> 또 도박수로 하고 싶지가 않다.
증강한테 맞았어.
빨리 가야겠다.
어, 뒤로 가는데? 뒤로 뒤로 뒤로.
디티. 치킨 홀딩 중.
저 올라갈게요, 티엔 쪽.
네. 탱커 두 명 다 보였어요. 제킬 요쪽.
아이고, 제킬 저쪽에 붙었어요?
그랬죠?
나이스. 드레슬러 혼자임. 드레슬러 여기 있어요. 훈련참 조심하시고 앞으로 뜁시다. 앞에 드레슬러 여기. 아, 참교육 당하신다.
어, 그냥 바로 호자 달려도 될 것 같은데?
와, 미치다.
어?
장애 얼음 당했어.
초수 있어요? 아, 근데 캠됐어. 레전드.
앞에 분열 드랩 좀 견제한.
참교시켜드려.
초수 피한 것 같은데?
드랩 딸까요, 그냥 들어가서?
가죠?
드랩 따죠, 혼자인데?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파워 하나 더 깔 수 있을 듯?
일로 가도 내려가죠.
그냥 풀 뽑은 게 안전빵 하잖아요?
끝내기는 애매하고, 아, 트럭 가야겠다, 이거. 트럭 갈게요.
그냥 내려가면서 스킬만 쏘고
네. 아니?
방어예요?
네. 먹으면 끝날 듯?
이로써 제 백 원을 지켰습니다.
이거 탱커 쪽 백업 신경 쓰지 마시고, 딜러 쪽 생, 생존하면 하시면 될 듯? 저 딜러 절대 못 죽여요, 탱커.
네.
딜러들은. 저 아직 일 장? 하나 붙여놓고. 유준이 한타 거셔도 돼요, 이거.
아직 상대 안 부셔져 있어요?
네.
하나 부셨고.
드래그 없는데 십일 초.
중앙 다잉.
갈까요?
이거 그냥 쭉 들어가서 에이치큐 관계 해볼래요?
어떻게 할까요? 아, 좋습니다.
정리라서 할만할 듯.
먼저 들어가세요, 유수님. 근데 그냥 좀 천천히 갈게요. 오케이, 띵, 띵.
이건 모래 뺨.
파워 뛸게요, 그냥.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깔끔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가 너무 쫄아 있었네, 방금은.
이 정도로는 절대 부족해.
아이.